인천공항 갑니다.
가자 가자. 돈가스 다 먹었어요?
네.
어땠어요?
여기 돈가스 좀 칩니다. 한 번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치대?
좀 치대?
갑니까?
이제 가요, 드디어. 그래서 확실히 오빠 차 타고 가고 여기서 쉬고 밥 먹고 가니까 체력이 조금 보충이 된 상태로 가는 것 같아요.
그 새벽 비행기보다는 훨씬 나아요.
당연하죠.
새벽 비행기 진짜 힘들거든. 맞아요.
여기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픽업을 온다 그랬으니까 음, 또 호핑 투어 하려면은 잘 자놔야 됩니다.
으. 도착했습니다.
코타키나발루. 공항이어서 아직 안 더운 거지 밖에 나가면 분명히 더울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옷을 갈아입어보지 않을까? 짐 찾으러 가자.
가자 가자. 떡볶이 옷을 입고 왔습니다.
<laughs> 그랩을 불렸고 그랩은 무조건 오 번 게이트에서 불러야 돼요.
맞아요.
안 그러면 택시를 부를 수가 없어요.
어우, 벌써 찝찝합니다. 뭔가 끈적끈적해.
예?
말레이시아에 울려 퍼지는 아파트 아파트.
엄청 좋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네.
나 이런 데 처음 타요. 경치가 진짜 좋아. 분명 폭우가 쏟아진다고 했는데 대박이다. 역시 날씨가 도와주네요.
네.
까피섬은 참 이쁩니다. 예. 물놀이하고 밥 먹는다. 대박이야. 진짜 배고팠는데, 그쵸? 여기 진짜 많은 사람들이 밥 먹자 하고서 저기서 뷔페식으로 밥을 먹는 식사하세요 하면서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소원 성취. 맥주 짠. 예. 도마뱀을 보고 흥분한 허준영. 도마뱀과 같은 포즈로 걸어갔네. 내 남편. 꽁치가 있어. 여기도 있어? 어디? 오.
까피섬 안녕.
왠지 사람들이 여기서 먹을 거 주니까 저렇게 막 사람들 오면 가까이 오는 거 아니야?
어. 잉어처럼?
저거.
응? 대박. 진짜 멋있었다. 오. 오. 드디어 체크인을 하고
동영상이에요?
네, 방을 찾아갑니다.
오, 차가운 공기.
오, 헉! 대박. 시원한데? 뚜루루루루. 오.
오, 화장실 미쳤어.
우와. 화장실? 화장실 어디 있어요?
똥 싸기 좋아하죠.
아니, <gasps> 뭐야, 화장실 대박이다. 유럽 스타일인데 뭔가?
여기 어디죠?
여기는 선셋. 오, 진짜 이쁘지 않아요?
가까이 가서 찍을까?
이것 때문에 코타키나발루 왔습니다.
멋있습니다.
너무 이뻐. 그리고 아, 사바 전통차도 있어요.
응. 어? 전통차 좋은데?
전통차 한 잔?
네.
Yes.
아주 잘하는데요?
저 이제 먹방 할 거니까 먹방도 봐주세요.
드셔보세요.
진짜 배고파. 아니, 아까 엄청나게 많은 양의 그걸 먹고 왔잖아요.
네.
바베큐?
은주가 나보다 더 많이 먹었어요.
아니야. 음. 음.
여기 음식 맛있네. 맛있네. 이것도 맛있구나.
음.
그것도 아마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난 두 개나 가져왔어.
난 세 개.
음.
맛있어요?
다리살이에요, 다리살.
음. 이렇게 들고 먹는 거 아닐까?
음. 이건 치킨이었나 새우였나?
몰라요.
고로케, 고로케. 여기 음식 괜찮다. 내가 먹은 이 미트볼 같은 거 약간 생선 맛이 나요.
음.
이거.
다음 어디 갈 거죠?
다음에 주변에 있는 야시장 한번 찾아서 가보려고요.
고고!
고고.
과일, 과일 샀나요?
네. 그 망고스틴 삼십오, 원래 일 킬로그램에 삼십오 달러고 했잖아요.
네.
이십 링깃으로 깎았어요.
바꿔서 샀죠.
손질까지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저기 거 지금 손질 중이에요. 이게 양고스틴.
음, 좋아, 좋아.
선셋이랑 저걸 먹기 위해 왔기 때문에 스틴 거의 펼쳐졌어요.
아, 망고스틴 먹어보세요.
육쪽마늘 같지 않습니까? 양고스틴.
아. <laughs>
아, 오백 그램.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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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오케이?
아, 여기?
오케이.
아.
백이십오.
<laughs> 맛있어요? 이게 뭐예요?
자원봉사한다는 마음으로 약 사만 원치를 내고서 오징어 튀김을 시켰어요.
모닝글로리도 나올 거예요.
나올 거야. 근데 여기 진짜 이 소스가 미쳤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어.
생각보다 맛있네요.
음. 매운데 맛있어.
약간 어려운 사람들 기부한다는 마음으로 시켰죠? 망고스틴은 두 배 가까이 깎아놓고.
거긴 박리다매.
음식이 진짜 느리게 나와요. 근데 맥주가 너무 비싸서 안 시켰어요.
오백 한 잔에 만 이천 원. 드디어 나온 공심채.
공심채 진짜 맛있어요.
응. 모닝글로리. 아이고. <laughs> 확실히 둘 다 근데 괜찮아요.
네. 밥이랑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 나시고랭 같은 거 사가지고.
밥 반찬.
내일은 야시장 안 나올 것 같죠?
아마도?
다른 데도 비슷하지 않을까?
네, 생각보다 막 먹을 게 많진 않아요.
네. 오늘만 해도 컵라면 두 개째입니까?
그러네요.
아침에 진라면 때리고 저녁에 역시 물놀이엔 육개장.
진수는 개인적으로 컵라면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스프의 한 종류죠. 그래서
무슨 소리예요?
컵라면은 좀 처음입니다.
제가 먹은 라면 중에 제일 맛있는 게 진순이에요.
결국엔 집에서 노는 것처럼 술 마시고 무한도전 보고 있어. <laughs> 결국엔.
이게 행복이지.
맞아요.
매운 거 그리고 소고기. 나한테 왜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많냐고 뭐라고 하더니 본인이 더 바다에 먼저. 왜 표정이 안 좋아? 아, 그래?
그러니까 그 오염됐다는 게 아니라
아, 모래 때문에? 엄청나. 키치가 대단히 많아. 야.
한국말로 써있어요.
어. 오, 오, 신기하다. 아까 짜장면 맛있대요?
그냥 수제비랑 어, 짜장면 맛있어.
이거 하나 시킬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네. 이거 엄청 유명해요. 멸치과자. 맛볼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어, 누가 알려주신 한국 여기 직원분이?
어, 여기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이거예요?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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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있어요. 자주 가면 없어요.
아.
이거 아버님 엄청 좋아하시겠다.
네.
우리 아빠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아버님 매운맛 사드려요. 어. 여기 무려 코리안
아, 코리아.
한국 재료들 파는 것 같아, 이렇게.
한국말 근데 진짜 잘하신다.
어. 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뜨거워.
하만 단감을 여기서 왜 파는 거야?
아, 주문하는 거 찍을걸.
아, 맞네.
아, 근데 둘 다 약간 너무 집, 집중해가지고.
잘했는데. 어, 맞아. 지금 엄청 유명하고 맛있다는 새우튀김집 포장하고 왔는데 일반 식당 주민, 식당 분들은 한 1시간 이상 기다려야 되고 줄도 삼십 분.
네. 테이크아웃 하는 거는 조금 빨리.
음. 심지어 주문 줄이 엄청 길었어요.
그리고 계산도 빨리 해.
그러니까 근데 무조건 카드 안 되고 현금.
딱 백.
딱 백.
근데 새우 버터 구이? 그 비주얼이 엄청나죠?
오.
그거랑 오징어 튀김이랑 공심채 조그만 거 했는데 딱 백이면 삼만 원?
어. 딱 백. 삼만 천 얼마? 삼만 사천 얼마? 뭐 그렇게. 굉장히 많이 시켰는데 괜찮았다.
엄청 가격이 합리적이고 맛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발품만 팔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네. 여기서 샀죠?
네, 저기서 보이면은 저 오른쪽이 매장에서 먹는 거고 저 왼쪽에 계신 한가한 분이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그러니까 줄이 두 개인데 아까는 저거보다 훨씬 길었거든요.
어, 맞아요.
매장에서 먹는 줄이.
이게 테이블마다 하나씩 있는데 포장은 또 따로 표시가 되나 봐요. <laughs>
연주가 지금 많이 아픕니다. 어디가 안 좋으시죠?
소화가 잘 안 돼요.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그럴만해요. 아침밥을 그렇게 먹고
하루 종일 먹었어요.
쌀국수를 먹고 조금 배고프다고 해서 피자 세 조각을 먹고 간식으로 새우 열 마리를 넘어 먹고
그것만 먹은 건 아니지만 과일도 엄청 먹고
엄청 많이 먹고 멜론 한 통을 먹고
그랬답니다.
그리고 또 지금
그래놓고 지금 소화 안 된다고 찡찡대고 있어요.
또 이거 먹고
카베지 그거 먹고 또 먹고 지금 사가는 거 먹어야죠.
또 먹고
또 따뜻할 때 먹어야 돼요.
얼른 가야 돼요.
양손 가득한 간 가득한.
사냥에 성공한 그 <laughs>
아니
동네 잔치해도 되겠는데?
어이가 없네.
에스 사이즈만 시켜도 될 뻔했네 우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심지어 하나만.
음, 가늠이 안 되지만 내 손이 진짜 큰데도 이만. <laughs> 김장하셨거든요. 공심제 김장? 음.
맛있죠?
음.
홍십제 맛있어요. 매콤해. 오! 이거 소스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다.
장난 아니에요. 음.
음.
치킨 한 마리도 안 되는 가격인데 아니 새우가 대박이야. 와. 저 그
새우가 내가 보기에 좋게 이십 마리는 들었어요.
우와, 새우 진짜 많아서 좋다.
여기다. 대박.
아까 그 잠깐 먹었던 새우는 그냥 와, 몸풀기였어.
비교도 안 되죠? 아니, 미친 게 뭐냐면 이게 사십오 링깃이라는 거예요.
만 얼마밖에 안 해.
네.
오징어 튀김 그냥 그냥 미쳤고. <laughs>
새우 하나에 천 원이라고 쳐도 엄청 많은 거거든?
엄청 많은 거야. 안녕 소금쟁이 씨. <laughs> 발에 있는 튜브 빼줄까?
가래 있는 것도 빼줘요.
<laughs> 잠깐만요, 갈게요. 기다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기다려줘. 오빠 괜찮아요?
연장이야.
네. 드디어 여기를 떠납니다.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리울 거예요, 여기 음식과 이 수영장들.
살이 한 삼 킬로그램 쪄서 가는 거.
그렇게 수영을 열심히 하고 했지만 먹은 게 더 많다.
그럼요.
네. 이제 체크아웃하고 시티 투어 그리고 반딧불 투어 하고 공항으로 갑니다요. 드디어 여행다운 여행을 하고 있죠?
마동석 닮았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그니까요. 그걸 찍었어야 했었는데. 아.
난 나한테 시비 거는 줄 알았어.
오. 저기 끝에 파란 색깔 돔 형태의 천장이 네 개가 있, 있고 다른 이름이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보통 핑크 모스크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날씨가 더우니까 기분이 너무 좋군. 오빠는 이미 땀 범벅이 됐어. 핑크 모스크가 생각보다 진짜 예쁘네요. 오빠는 검은 사제들 같아요.
검은 사제들이요? 제가 진짜 재밌게 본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 감독 대단해요.
핑크 모스크가 진짜 아름답다. 저 어떻게 저런 모양, 만두 모양으로 뚜껑을 했을까? 차를 오래 타고 배를 타고 왔어요.
거의 한 시간 탄 것 같습니다.
한 시간 탄 것 같아, 진짜. 대박.
일정이 좀 변경이 많이 돼서 같이 가는 일행팀을 기다리면서 마을 회관에서 쉬라고 했는데 오자마자 그냥 대자로 누워버리는 이 산의 대장부. 드디어 밥 받았다.
봅시다.
맛있게 먹고 배 타러 갑시다. 이건 물이 아니라 닭육수.
조개 국물 같지 않아요?
맞아요, 약간. 드디어 밥을 먹고 배를 타러 갑니다요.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저기도 되게 저기서 이렇게 사는 사는 거.
수상가옥에 사시나 봐요. 멋있다.
말레이시아 전통 물의 부족 가옥을 보고 계십니다. 사진을 딱 찍으셔서 확대를 해보시면 알아요.
저거지?
네, 그거.
나무 아래쪽을 딱 찍어서.
어, 그거.
악어다 진짜.
저 악어들이 습격하는 야생동물들 잡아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대박.
정글.
오, 애들 막 날아다녀 저기.
우와, 대박. 대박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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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가까이?
대박.
와.
오, 여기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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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져갔어.
<laughs> 얘 폭식한다. 어, 그만 줘요.
아니, 줬다 뺐다 하지 말래잖아.
아, 얘가 뭔가 순위가 좀 높은 친구인가?
되게 잘 먹네.
나 지금 원숭이 준 것보다 내가 먹은 게 더 많아. <laughs> 나 벌써 세 개나 먹었어. 오빠는 아까 원숭이가 먹방했잖아요.
근데 난 다 뺏겼어요.
그 내가 빌려줬지.
고마워요.
Come on. 야, 미안하다. 야, 내 손은 잡지 말아줘요. <laughs>
아니, 이게 다 떨어뜨리면 어떡해.
아니, 너무 무서워. 내 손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다시 줄래? 이거?
응. 이렇게 갑자기 다가올 줄 몰랐지.
이것도 줄래? 그래요. 그래도 접촉했네.
맛있더라고요. 우와. 배를 엄청 타고 왔는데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어요.
응.
특히 노을을 제대로 못 봐도 이 광경이 너무 멋져서.
어, 하늘 자체가 되게 이뻐요.
이렇게 사람 엄청 많아.
어.
드디어 집에 간다. 라운지에서 아주 잘 먹고 잘 쉬고 이제 인천공항으로 가기 위해 수속을 하러 왔습니다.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초코콘이랑 녹기 전에 먹어야 돼.
응.
진짜 단종돼서 못 먹었는데.
맛있다. 어우, 달아. 어! 존나 달아. 샤워도 딱 하고 나오고 아주 상콤하네.
음. 어.
손님 여러분,
이제 드디어
가는 아시아나항공 칠삼팔오
이제 드디어 서울로 가요, 우리.
벨트를 매주시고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는 비행모드로
갑니다.
가자.
전환해 주십시오. 그리고 선반이나 앞좌석 의자에 보관하시고 라이트와 보조 배터리는
아.
<laughs>